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이쪽에 있는 박스를 열어보려고 하는데 나와 있는 이름 그대로 럭키박스, 이 상자 안에 장난감이 랜덤으로 들어가 있는 그러한 박스인데 우리나라 장난감 메이커인 영실업에서 나온 그러한 럭키박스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걸 열어보려고 하는데 마침 새해도 됐겠다. 이걸 열어보면서 올해 첫 운수를 보는 그러한 느낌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 박스가 말이죠, 굉장히 큽니다. 장난감이 들어있으니까 당연하긴 한데 이쪽에 있는 저번에 리뷰했던 XIB맥스가 이것도 꽤나 큰 크기의 제품인데 이거랑 비교해도 이 정도 되는 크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중간밖에 안 보이는데 크기가 좀 더 큽니다. 위쪽으로 말이죠. 굉장히 큰 박스이고 옆면에 영실업에서 발매했던 장난감들의 애니들의 사진이 있는데 여러가지 작품들이 있습니다. 박스가 너무 크다 보니까 잠깐 손에 들어서 이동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봇, 지오메카, 에슬론, 바이클론즈, 바이클론즈도 있네요. 그리고 밑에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파이어로보, 이거는 처음 보는 거고, 그리고 파워배틀 와치카, 이 작품들의 완구가 있다고 합니다. 안에 어떤 장난감들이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열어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내리는 편이 좋을 것 같은데. 호호호호호. 아, 네. 아, 네. 제 올 한 해의 운세가 대충 어떨지 감이 잡히기 시작하는데, 자, 그럼 제일 먼저 이쪽 또봇 에슬론에 등장하는 토네이도라는 메카입니다. 이쪽에 좀 멋진 요즘 시대의 스포츠카 같은 모양새의 경찰차인데 이게 로봇으로 변형하는 그러한 장난감입니다. 에슬론 장난감은 메트론과 발칸 이후로는 처음 가지고 노는 것 같은데 세 번째 장난감이 되겠네요. 일단 비클이 굉장히 멋져서 기대가 됩니다. 이거는 당첨이라고 봐도 되려나? 이러한 느낌의 제품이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이쪽! 지오메카 비스트 가디언 랍토르입니다. 지오메카 최신작에 나오는 공룡 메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 랍토르가 나온 거는 꽤나 기쁘네요. 이거는 당연하게 당첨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후드를 쓴 머리 모양이 굉장히 멋있죠. 또 공룡 모드도 멋있고.
이거는 잘 걸렸다는 감이 좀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중형 장난감이 두 개가 들어있었고, 그 다음으로는 대형 장난감이 하나 들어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 제품입니다. 설마 걸릴 거란 예상은 전혀 하지 못했었던 파워배틀 와치카의 장난감이 들어있었습니다. 이쪽에 있는 와치카를 안에 베이스 같은 곳에 넣어서 출발시키는 그러한 장난감인 것 같은데, 캐릭터 사운드도 들어있다고 하고, 스타디움이라고 하는 기지 모습의 이쪽의 베이스도 굉장히 멋있고, 이런 장난감이 걸렸습니다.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한번 가지고 놀아봐야지 좀 알 것 같은데, 네, 이러한 장난감이 걸렸습니다. 와치카의 제품만 조금 신경 쓰였기 때문에 꺼내서 가지고 놀아보았습니다. 건전지를 넣으면 사운드가 울리고 안에서 모터가 돌아가서 이 자동차가 안에서 모터랑 같이 바퀴가 돌아가면서 이 레버를 당기면 빨리 나갈 수 있게끔, 네, 그러한 기능이 있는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이얼을 돌리면은 원하는 캐릭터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 꽤나 재밌는 기믹들이 있습니다. 이쪽 위에 부분 같은 경우에는 격투기에서 자주 보는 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운드 기믹은 지금 들어볼 수 없기 때문에 자동차를 달리는 걸 좀 보려고 하는데, 이쪽 부분을 당겨서 이 커버가 내려가는데 여기 위에 자동차를 올려놓고 당겨서 안쪽으로 넣어두고, 이제 전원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면은 안에서 모터가 쭉 돌아가면서 자동차도 바퀴가 굴러가고 있을 텐데, 그러한 상태가 되어서 이쪽 부분의 블럭을 당겨주면은 이렇게 앞에 부분도 문이 열립니다. 자, 이런 상태로 마지막에 레버를 당겨주면은 방금과도 같이 안에서 잠금이 풀리면서 자동차가 앞으로 굴러갑니다. 모터까지 굴러가고 있었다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달려갔겠죠. 이러한 기믹이 있는 장난감입니다. 얼마나 빨리 달려가는지 궁금한데 나중에 전지까지 사가지고 한번 봐보고 싶네요. 네, 이러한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이쪽의 자동차도 그냥 굴러가는 기믹만 있는 게 아니라 밑에를 보면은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이 차량 밑면에 있는 버튼을 간섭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드래곤의 머리와 날개, 꼬리가 전개가 됩니다. 터닝 메카드 같은 기믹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러한 기믹이 있습니다. 이게 클리어 파츠라 굉장히 이쁩니다.
네, 이러한 장난감인데 여러가지로 다른 제품들과 같이 가지고 놀면은 재밌는 그러한 제품이라 생각이 됩니다. 일단 이 제품은 리뷰할 예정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한번 꺼내서 가지고 놀아봤는데 상당히 좋은 장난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상으로 영실업 럭키박스의 개봉기였습니다. 장난감을 가지고 싶었다는 이야기도 좀 있긴 하지만은 모처럼 신년이니까 운세 보는 겸 사보긴 했는데 그럭저럭 일려나요? 그렇게 큰 당첨인 것도 꽝인 것도 아닌 그러한 느낌이었는데 평범하고 준수한 수준으로 걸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이쪽에 합체하는 로봇이 하나 더 있었다면은 정말 기뻤을 거라 생각이 들긴 하지만은 개인적인 감상은 오늘은 좀 그럭저럭인 것 같은 그러한 인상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 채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나 질문에 대해서는 밑에 댓글로 꼭 남겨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쿠라였습니다.